함께 나눌 공과의 제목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어요 입니다. 먼저 공과 보면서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말씀. 아멘. 자, 오늘부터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여덟 가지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우리가 배우게 되는데요. 매주마다 주시는 말씀을 그림을 통해서 암송해 보려고 합니다. 말씀이 적혀져 있는 공과지가 있습니다. 번호가 있죠. 그림이 그려져 있는 공과지가 있습니다. 번호가 있죠. 번호에 맞는 그림을 말씀에 오려붙이고 말씀을 암송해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그림을 오려보겠습니다. 그림을 오려봤습니다. 자, 오늘 주신 말씀, 오늘 들은 말씀 기억하며 우리 번호에 맞는 그림을 붙이고 이 말씀을 새기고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무엇이 가난한 자? 무엇이 가난한 자였나요? 심령이 가난한 자였죠. 심령, 그 마음이 가난한 자. 붙여보겠습니다. 그 마음이 가난한 자에게는 무엇이 있다고 했죠? 복이 있나니. 진정한 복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입니다. 붙여보겠습니다. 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무엇이 그들의 것임이요. 무엇이었죠? 삼 번 천국, 천국이었죠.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붙여보겠습니다. 자, 우리 그림을 붙여봤는데요. 우리 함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자, 오늘 주신 말씀 그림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봤습니다. 한 주간 잘 보이는 곳에 붙여놓고 계속 반복하며 암송했으면 좋겠습니다.